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양치는 목자이고 남쪽 유다 드고아 사람입니다. 남쪽 사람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에 가서 예언을 하니 북쪽 제사장 아마샤는 너는 네 고향 유다에 가서나 예언을 하고 거기에서 네 떡을 먹으라 했습니다. 국제 정세가 좀 안정기에 이르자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는 경제적인 큰 번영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로 인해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준다고 생각을 했지만 아모스 선지자는 그렇지 않다 합니다. 바산의 암소들아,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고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였다. 너희가 공의와 정의를 버렸고 지도자들은 향락에 빠졌기에 하나님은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다 합니다. 이렇게 심판을 선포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사 잘 되고 있는데 왜 우리가 심판을 받느냐? 네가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봤냐? 하나님 음성을 들었냐? 우리가 고난을 겪고 환난을 겪으면 하나님께 돌아가겠다 반문을 합니다. 아모스는 그래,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하나님을 봤다. 하나님은 자기의 비밀을 거종 선지자에게 보이지 않고 결코 행하지 않으시는 분이다. 너희가 가난을 겪고 환난을 겪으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겠다 하지만 과거에 하나님이 너희의 악을 돌이키기 위해서 양식이 떨어지면 회개하고 돌아오나 하여서 양식을 떨어지게 하여 봤으나 너희가 돌아오지 않았다. 전염병을 보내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여도 돌아오지 않았다. 너희들은 부유하면 부유하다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아프면 아프다고 돌아오지 않는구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진정한 기갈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하면서 양식이 없는 주림이 아니고 물이 없는 가람이 아니다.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을 주겠다 합니다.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니나 그 말씀을 얻지 못한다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3일 동안 무덤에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말씀이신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 3일 동안 불안과 고통과 기갈 가운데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만나니 그 기갈과 고통과 불안은 끝났습니다. 우리의 문제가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아픔과 학대와 압제가 있는 것이 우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는 돈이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진정한 문제는 말씀이신 예수님이 없기에 겪는 고통과 기갈인 것입니다. 생명을 주시고 목마름을 해결해주는 주님과 같이 있기를 좋아하는 참 좋은 교회 성도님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